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사하라 하드탑에 블랙 에디션을 만들어가지고 진짜 빈틈이 하나도 없이 만들었거든요. 이 차량을 리뷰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떤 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랭글러 순정에서 블랙으로 완전히 바뀌었는지 양지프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 양지프의 전국 랭글러 최고의 서비스 조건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이번에 보여드릴 모델은 지프 랭글러 사하라 하드탑의 블랙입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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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틈 하나도 없이 완전 싹 다 블랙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차량을 출고 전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전면에 봤었을 때 seven slot 그릴, 라디에이터 이쪽 부분 유광 블랙으로 빈틈 진짜 하나도 없이 all black으로 맞췄습니다. 여기 보시면 헤드램프 베젤 이쪽 동글동글한 거 이쪽 부분이랑 seven slot 그릴 라디에이터 이렇게 7개의 seven slot 그릴 라디에이터도 정확하게 PX8 컬러로 해가지고 도료가 높은 페인팅, 역시 성동 서비스 센터 정식 컬러로 해가지고 센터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릴 봤었을 때 완전 all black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봤었을 때 휀다 느낌 다르죠? 순정일 때랑 이렇게 도색했을 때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원래는 블랙으로 사하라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에 아래까지 도색을 희망하셔가지고 아예 도색을 블랙으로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센터 퀄리티는 진짜 좋습니다. 서비스 센터에서 정식 컬러 코드로 작업을 하고 센터에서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고quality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범퍼 보시면은 범퍼 역시도 이질감 없이 이렇게 유광 블랙으로 도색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샌딩 작업을 친 다음에 표면을 매끄럽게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베이스를 올리고 그 뒤에 열 처리를 해가지고 마르면은 클리어 코트를 뿌려가지고 전체적인 유광 블랙을 만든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페인트가 벗겨지거나 까지거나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정식 센터에서 이런 식으로 똑같은 컬러로 작업을 해야지 높은 퀄리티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마감까지 잘 되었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좌측과 우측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심에서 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휠을 디자인을 찾는 분들은 사하라 하드탑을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유광 블랙으로 해가지고 반짝반짝거리게 유광 블랙 휠 도색을 해드렸고요. 안쪽에 캘리퍼는 요청을 안 하셔가지고 도색을 안 했습니다. 여기도 원하시는 컬러 뭐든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요청만 해주시면 출고 전에 도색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휠과 휀다, 사이드미러 도색까지 측면에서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후면에 왔었을 때도 스페어 타이어 이쪽을 유광 블랙으로 휠 도색 작업을 해드렸고요. 이쪽 범퍼 보이시죠? 범퍼도 서비스센터에서 뒤에 전체적으로 쭉 작업을 했었을 때 빈틈없는 블랙 에디션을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도색 before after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양지프가 이렇게 두 대 같이 세워놨습니다. 화이트 에디션과 블랙 에디션 두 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보시면은 아래쪽은 이렇게 도색이 안 돼 있죠? 근데 여기는 완전 블랙으로 돼 있어요. 화이트 에디션 만들고 싶다, 완전 화이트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아래까지 색칠하고 범퍼까지 칠해야지 어울립니다. 투톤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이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쪽에 마스킹하고 이렇게 투톤으로 보실 수 있고, 이거는 all black으로 전체적인 일체감 있는 바디 컬러와 맞춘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두 모델 같이 놓고 보면은 약간의 투톤, 이거는 완전 all black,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사하라 하드탑의 all black edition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휀다도 아래쪽까지 다 칠해드렸고, 여기 앞에 범퍼까지도 칠했고, 앞에 그릴, 사이드 미러, 휠 전체적으로 all black으로 만들었습니다. 세미 튜닝, 도색, 서비스 완벽하게 원하시면은 우측 배너 양지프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양지프가 차량을 이런 식으로 나만의 custom을 만들어 가지고 가격은 낮고 quality는 높게 전국에서 가장 좋은 할인과 최고의 혜택 서비스로 일주일 안에 모든 것을 완성해 가지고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지프가 지프의 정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지프였습니다.